안녕하세요. 휴한의원 노원점 김헌 원장입니다. 야경증은 소아기 수면장애 가운데 하나로서 아이가 자다가 갑자기 깨어나서 비명과 같은 강한 발성과 발버둥과 같은 극렬한 동작, 그리고 고도의 자율신경 반응을 동반하는 심한 공포와 공황 상태를 보이는 증상입니다. 야경증은 몽유병처럼 비렘수면 각성장애에 속하며 깊은 잠에 빠지는 수면 삼, 사기인 델타 수면을 취하는 시간대에 나타납니다. 비렘수면기에 포함되고 깊게 잠드는 델타 수면 시간이 성인보다 소아기에 더 많다는 점도 아이들의 야경증 호발과 관련됩니다. 주로 사에서 팔 세에 가장 많은 유병률을 보이며 남아에서 더 흔합니다. 또한 가족력이 높아서 유전적 요소가 강력하게 의심되는 질환이기도 합니다. 야경증 환자의 구십육 퍼센트가 가족 중에 야경증이나 몽유병을 앓은 가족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야경증은 아이들의 중추신경계통이 미숙한 상태에서 발달상 겪게 되는 갈등이나 환경적 스트레스, 낮에 경험한 공포감이나 타격, 심한 피로, 수면 전에 복용한 삼환계 항우울제 또는 향정신약물, 그리고 발열이나 수면 부족 등이 유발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야경증의 진단은 대부분 부모의 관찰과 진술에 의존하게 됩니다. 실제 아이의 정신심리학적 또는 신체적 검사에서는 아무런 이상을 찾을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따라서 부모로부터 완벽한 병력과 수면력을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진단 시 경련과 관련된 다른 질환은 반드시 배제되어야 하며 악몽이나 공황장애로 인한 수면장애와는 감별이 필요합니다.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